산다는 건 참 고단한 일이지. 지치고 지쳐서 걸을 수 없으니 어디쯤인지 무엇을 찾는지 헤매고 헤매다 어딜 가려는지. 꿈은 버리고 두 발을 딱 붙이고 세상과 어울려 살아가면 되는데 가끔씩 그리운 내 진짜 인생이 아프고 아파서 참을 수가 없는 날 날개 못 펴고 접어진 내 인생이 서럽고 서러워 자꾸 화가 나는 날 살아야지. 삶이 다 그렇지. 자꾸 외롭고 흔들리는 거지. 자꾸 외롭고 흔들리는 거지.
Yeah, yeah, yeah. Ooh. Oh.
네, 10호 가수님의 절절한 무대였습니다.
저는 그 대진을 구성하면서 사자와 호랑이의 대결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호랑이 쪽보다는 보름달이 딱 뜬 겨울에 눈 덮인 그런 언덕 위에 올라가서 아우 하고 부르는 늑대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 늑대의 고독함, 현대인이 갖고 있는 그 고독함을 다 터치해주고 가는 그런 매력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모르겠어요. 이게 저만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참 시포님이 길가에 주저앉아가지고 중얼중얼거리고 있어도 가서 무슨 얘기하는지 들어보고 싶을 것 같은, verse 부분이던 후렴 부분에서 지르는 부분이건 그게 다 이야기로 이렇게 들리면서도 너무너무 귀 기울이게 하는데 정말 그만한 힘이 노래하는 사람에게 그 이상의 더 필요한 게 있을까 싶은 게 있어요.
최고지.
그래서 아마도 그게 이제 주도권을 노래 시작하시면서 청자인 저로부터 확 가져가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그만큼 몰입을 해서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나 씨가 진짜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곡을 쓰는 사람이긴 합니다. 10호 가수님 같은 분을 제가 알았다면 저는 곡을 같이 작업하자 그랬을 것 같아요. 이야기와 그 본인의 톤으로 설득을 그냥 하는, 그 아무 얘기나 다 써도 얘기를 들리게 해주는 최고의 연기자 있잖아요. 그래서 프로듀서로서 정말 탐나는 참가자를 여기서 만나가지고 반가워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야,
진짜 멋있었어.
곡 쓰고 싶다, 저분을 위해서만.
다음 분도 너무 기대된다.
아, 이분 엄청 기대된다.
왠지 오늘 29 뭐 사고 칠 것 같은데.
사고 치죠.
그치?
일단 의상이 어디 부잣집 카페트 같은. 야, 오늘 의상이 아주 멋집니다.
아니, 부잣집 사람도 아니고 부잣집 카펫이 뭐예요?
그 외에 아, 오늘 의상이 29호님을 생각하는 그 정체성이 가장 부합하는 의상인 것 같으신데.
네. 그리고 1라운드 때 본인이 본인을 이렇게 평해 주셨어요. 나는 정통 헤비메탈 가수다.
맞아.
아, 맞습니다.
이 복장은 사실 제가 그 밴드에서 자주 입었던 그런 복장입니다.
예.
선수복 입고 왔구나.
원래는 단추를 하나 푸는데 지금은 좀 풀게 그래서
예.
어쨌든
잠시만요. 근데 긴장하셨어요?
예, 예. 긴장.
제가 지금 의상을 본다고 다리를 보는데 다리가 이렇게 바들바들 떨리고 계세요.
네.
아니 원래 긴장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세요?
예, 예. 아닙니다. 긴장을 사실 잘 하진 않는데
땀도 많이 나셨어요. 예.
어울리죠, 긴장.
워낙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긴장이 많이 됩니다.
예.
2라운드는 사실 제가 또 구사일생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무명 가수 29호님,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잠깐만요. 슈퍼 어게인 쓰겠습니다.
29호 가수님은 슈퍼 어게인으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집중을 한번 해보자. 이번에 부를 곡은요, 들국화의 제발이라는 노래를 제가 선곡을 했고,
제발 숨 막혀.
사실 어떻게 보면 락 발라드죠. 락 발라드인데 저의 정체성을 이 노래에 반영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일까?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걸 보여드렸을 때 그것은 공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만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찐 우정.
찐 우정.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 중이야. 들국화의 제발.
이 노래 너무 좋아, 진짜.
편곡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
제발 그만해도 나는 너의 인형은 아니잖니. 너도 알잖니. 다시 생각해봐. 눈을 들어 내 얼굴을 다시 봐. 나는 외로워. 미쳤다. 난 네가 바라듯 완전하지 못해. 한낱 외로운 사람일 뿐이야. 제발 숨 막혀 인형이 되긴 제발 목말라. 마음 열어 사랑을 해줘.
제발 그만해도 세상 속에서는 너무 지쳐서 너도 알잖니. 난 네가 바라듯 완전하지 못해. 한낱 외로운 사람일 뿐이야. 제발 숨 막혀 인형이 되긴 제발 목말라 마음 열어 사랑을 해줘. 제발 숨 막혀 인형이 되긴 제발 목말라 마음 열어 사랑을 해줘. 마음 열어 사랑을 해줘.
나 잠깐만. 아니, 나 닭다리 가시처럼 돋았어, 지금.
29호 가수님의 무대였습니다. 와. 야, 저 이거 보면서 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저 이러면서 봤어요. 와. 와.
도입할 때 자연스럽게 노래하는 것도 잘 이끌으셨고요. 뒤에는 정말 메탈스럽게 너무 잘하셨고요.
너무
예, 저는 슈퍼 어게인 쓴 걸 너무 잘했다고 칭찬해.
일단 이선희 심사위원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를 좀.
너무 감사드려요. 29호님 잘하셨습니다.
야.
그 후련하다라는 말 있잖아요. <laughs> 개운하다. 정말 이게 얼마 만에 이런 거를 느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손을 뒤로 쫙 당겼을 때 제가 무슨 바람에 쓸려갖고 그쪽으로 날아가는 것 같은
예. 아.
그런 흡인력이 있었습니다. 정말 멋졌습니다.
예. 우리 주니어 심사위원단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궁금해. 예, 그 처음 전조 있었을 때 살짝 소름 돋았는데 거기서 뭐 또 간다고?
예.
그래서 두 번째 올라갔을 때는 그냥 지려버렸다라는 표현을 오랜만에.
또 간다. 예, 때. <laughs> 또 아니 거기 청소하느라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요.
정말.
축축하다, 축축해.
그 표현을 또 하고 싶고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1라운드 때 고독한 사자 같다는 표현을 했었는데 마지막 전조돼서 이제 막 하실 때 사자께서 사자후를
아.
쏘셨습니다.
예.
그래서 진짜 소름이 너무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돋아서 아 정말 너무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
예. 네.
와, 그 락 보컬이 주는 고음 소름이 있네.
네.
모든 것이 무너져 있고 발 디딜 곳 하나 보이지 않아. 까맣게 드리운 공기가 널 덮어 눈을 뜰 수조차 없게 하대도 거기서 멈춰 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냐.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 날개를 펴고 날아. 결국 멀리 떠나버렸고 서로 숨어 모두 보이지 않아. 차갑게 내뱉는 한숨이 널 덮어 숨을 쉴 수조차 없게 하대도 거기서 멈춰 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냐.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 날개를 펴고 날아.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 날개를 펴고 날아. 견딜 수 있어. 날개를 펴고 날아.
네, 20호 가수님의 무대였습니다.
네, 20호님은 항상 도입부에서 사람들 귀를 사로잡는 엄청난 힘이 계시단 말이에요. 참 그 도입부가 조금 더 계속해서 마음에 남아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후렴구가 어디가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다고 말할 수가 없지만 오히려 들고 난 데가 너무 없었다고 할까요? 정말 너무 깨끗하게 난 8차선 고속도로 같은 느낌 있잖아요. 좀 굽이도 지고 뭐 나무에 그늘도 져 있고 이랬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지나친 매끈함 탓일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시포님 목소리 아시잖아요. 굉장히 힘을 가진 목소리라는 건 변함이 없었습니다.
저도 오늘 뭔가 그냥 계속 똑같은 감정 크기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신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게 선곡에 조금 미스가 아닐까라는 생각과 이미 노래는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렇지.
네네네.
근데 선곡이 너무 어려웠다.
너무 어려웠어. 진짜 어려운 노래다.
어려워.
살리기 진짜 어렵네. 게다가 노래 자체도 어렵고.
뭐냐면 지금 다 같은 얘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심사위원들이. 앞부분이 좋은 이유는 발성이 좋으니까. 뒤로 가면은 발성 놔야 되거든요. 감정으로 터트려야 되는데 그때도 제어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안 터지는 거예요. 어떤 곡을 선곡하면 제일 좋냐면 곡 자체가 드라마틱한 곡. 그게 1라운드 때 선곡이었어요. 만약에 올라간다면 본인의 발성을 조금만 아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19호 가수님 이 자리에 모셔보겠습니다.
자, 안정감 끝판왕이지.
끝판왕이지.
자, 2라운드 때 저희가 그랬잖아요. 모두가 다 아, 이거 CD 튼 것 같다. 진짜 안정적인.
안정의 끝.
야, 이번에 또 어떤 곡을 선곡하셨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진님의 그리움만 쌓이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이 곡을 선곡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번 라운드 때 그 유열 심사위원님께서 해주셨던 심사평이 계속 기억이 남더라고요.
일단 19님은 다만 하나 살짝 너무 완벽해서 이게 너무 빈틈이 없고 정교하니까 감정이 이렇게 같이 싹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 이게 저의 욕심이긴 합니다.
저한테는 되게 큰 숙제로 다가왔었거든요. 그래서 제 감정에 조금 솔직할 수 있는 노래를 고르자라고 해서 정말 감동적인, 감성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무대였다. 감정에 대한 평을 듣고 싶습니다.
잘한 것 같아.
예. 선곡 자체만 봤을 때는
잘했어. 이미 선곡에서 네.
호기심이 생겨요. 이거 어떻게 부를까?
다정했던 사람이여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그리움만 남겨놓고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그대 지금 그 누구를 사랑하는가? 굳은 약속 변해버렸나? 예전에는 우린 서로 사랑했는데 이젠 맘이 변해버렸나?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세월 가버렸다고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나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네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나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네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 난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리움만 쌓이네. 그리움만 쌓이네.
네, 19호 가수님의 아, 절절한 무대였습니다.
선곡도 사실 실력이에요. 선곡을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지난번에 평가를 듣고 난 다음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고 그 섬세함들을 넣으려고 하셨고 넣어줬어요. 충분히 저희한테 그대로 잘 전달했다고 생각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19 가수님은 가창경연대회라고 여기가 많이 쳤을 때 우승. 우승이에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완벽해요. 기술 점수 100점. 이 정도까지 완벽한 악기가 됐으면 월등히 지금 유리한 입장이거든요. 근데 어떤 가수는 음역도 낮고 발성도 안 좋은데 이상하게 매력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들이 기억하고 있는 가수들은 후자 쪽에 그 매력이 진한 가수들의 목소리를 잘 기억해요. 음정이 좀 안 좋아도. 그게 참 불공평하잖아요. 난 죽어라고 연습해가지고 이 정도의 경지까지 올라왔는데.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해야 될 숙제 하나만 더 드리자면 이제 이 싱어게인을 통해가지고 다시 노래 부르다잖아요. 매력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